안녕하십니까, 최작가입니다. 행사장에서 공개됐던 리무진이죠. 서밋은 리무진입니다. 일단 참고해서 보실 사항 중에 하나는 외형 디자인하고 뭐 휠도 그렇고요, 사이드 스텝도 그렇고 기존에 갖고 있는 포맷 렉스턴 기반에서 똑같은 렉스턴 아레나에서 서밋이 나온 거잖아요. 뭔가 변화를 줬을지 그 면모를 한번 구분 지어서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뒤에 테일 램프, 전면의 그릴, 뭐 헤드라이트, 범퍼의 스타일과 아치형, 휠의 모양, 자, 이런 부분에서 좀 염두에 두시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친구는 배입니다. 굉장히 무게가 좀 많이 나갈 법한 그런 대형 배에 배를 선적을 해서 지금 연결을 해놨는데, 그 연결된 차량은 바로 렉스턴. 이런 거대한 배도 견인이 가능할 정도로 뭐 토크도 높고 힘도 좋다, 뭐 이런 의미가 되나 보네요. All new입니다. All new 렉스턴. 선생님, 혹시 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친구인가요?
아, 원래 나와 있는 All New 렉스턴이고요. 안에를 리무진으로 꾸며놓긴 했는데 파손 부위가 발생해서 잠가놓긴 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렉스턴.
네, 그 렉스턴에다 내부만 꾸며놓은 모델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아유, 근데 파손이 있었습니까?
어제 많이 분들 타다 보니까 부서진 부위가 발생해가지고 수리 위에 다시 오픈하려고 합니다.
음. 아, 예. 자, 한번 보시고요. 차량하고 요트 선박하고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kg모빌리티, 아직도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죠? 쌍용 자동차가 kg모빌리티입니다. 우리 형님 누님들, kg모빌리티 수입차 아니고 국산차입니다. 대한민국 대표하는 쌍용차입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 이미 저는 사전에 모습을 봤는데 그때는 테스트카였습니다. 정리가 돼서 웹상에 먼저 인터넷에 공개를 했네요. 어떤 차량이냐면요, 바로 이 차량이 되겠습니다. 렉스턴 뉴 아레나인데 서밋이 출시가 됐습니다. 자, 육천오십만 원입니다. 육천오십만 원의 최고 풀옵션 엔진은 이 점 이 엔진입니다. 삼천 씨씨도 아닌데 터빈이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삼천 씨씨 이상의 파워를 내는 차량 맞습니다. 사륜 사더블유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rack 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부드러운 스티어링 기본으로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까지 제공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액티브 배기 사운드 백사십만 원을 추가를 하시면 서라운드를 느끼면서 마치 스포츠카의 느낌을 여러분들은 제공받으시는 그런 범위가 됩니다. 자, 이렇게 가격도 공지가 됐고 모습에 대한 거를 살펴보시면요, 사 인승입니다. 뒤에 공간 보시면요, 이 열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삼 열 없습니다.
완전 퍼스트 클래스급으로 등장을 했고요. 이 열 전동 슬라이딩, 독립 시트, 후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다양하게 제공을 해주네요. 보시다시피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 후석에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 실내등, 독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합 컨트롤 터치 모니터로 뒤에 편하게 앉으셔서 여기를 터치해서 작동하는 방식으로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 이 열에 냉장고가 있습니다. 팔꿈치 올리는 이 범위에 이 열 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시트 under support, 여러분들 허벅지, 종아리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네요. 쭉 올리고 편하게 슬라이딩 하시면 되겠고, 이 열 전동 슬라이딩은 독립식입니다. 좌우가 따로 움직입니다. 서로 각자. 흔히들 말하는 무중력 약 백사십 도 reclining이 되고요. 십육 점 팔 센티미터 슬라이딩에 대한 범위를 전진과 후진을 하게 됩니다. 이 시트의 움직임의 허용치 범위를 말이죠. 그래서 이 열 전동 슬라이딩 독립 시트부터 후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풍부한 편의사항과 최상의 공간으로 안락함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지금 사진을 가만히 보시면요, 코일 매트 아니죠? 어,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이거 약간 먼지 먹는 거 있잖아요. 그 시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나 본데요. 우리가 아는 그냥 흔한 카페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엠블렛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수납 공간도 몹시도 궁금합니다. 무선 충전도 있고요. 어, 유에스비 또는 C타입이 존재하네요. 확인됐습니다. 테스트카랑 분명히 다르네요. 이거는 제가 확인하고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블라인드 들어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완전 퍼스트 클래스급으로 좋은 훌륭한 서밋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고 지금 관심도가 높습니다. 육천만 원대 이런 풍족한 차량을 누리시기에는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 실물 한번 저는 봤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결코 실망할 수 없는 존재가 등장을 했습니다. 렉스턴 서밋만의 특별함이 있습니다. 퍼스트 클래스급의 이 열 공간, 편안하고 럭셔리한 전동 슬라이딩 독립 시트가 적용됐고 십사 인치 대화면의 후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컴포트한 와이드 헤드레스트 그리고 under support가 들어가 있고요. 압도적인 감각의 드라이빙 퍼포먼스가 제공이 됩니다. 역동적인 주행을 위한 파워 부스터, 그 사운드 의미하고요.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구현하는 서스펜션이 장착이 돼서 기존에 알았던 아레나랑은 확실히 다른 승차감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한 selectable 타입의 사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매우 능동적이라는 얘기고요. 에이더블유디 아닙니다. 사륜구동입니다. 언제든 넣고 뺄 수가 있고 정말 효율적으로 작동을 해줍니다. 그리고 믿고 달릴 수 있는 동급 최고의 안정성을 포함시켰습니다. 초고장력 사중 구조 프레임 바디, 그리고 고장력 강판 내부 공간과 아홉 개의 에어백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테크 주행 안전 보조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압도적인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강력하게 강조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일단 디젤 이 점 이 엘이티 엔진이고요. 이백이 마력에 사십오 토크입니다. 자, 이 정도 힘과 스펙을 가진 차량은 가볍게 주행 질감을 느껴보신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selectable 타입의 사륜 시스템이 적용됐습니다. 퍼트로닉이라고 하죠. 도로 상황에 맞춰서 선택할 수 있는 selectable 타입의 퍼트로닉 시스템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을 제공해 줍니다. 파워 부스터 가속 로직을 새롭게 설계해서 부드러우면서도 폭발적인 가속력을 여러분들 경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친구는요, 에어 서스펜션이 아닌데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할 수 있는 서밋 전용의 서스펜션을 제공을 합니다. 아레나랑은 완전 다릅니다. Comfortable tuning spring, stable shock absorber가 들어가 있고요. 알루미늄 캘리퍼 커버가 들어가 있습니다. 캘리퍼는 똑같은데 알루미늄 커버뿐입니다. 사계절 on-off-road 에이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저는 디펜더에서 많이 경험을 해봤지만 all terrain, 어떤 지형이든 편하게 좋은 승차감, 노면 소음도 거의 없는 승차감을 제공하는 에이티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외형상 봤을 때 이거 노면 소음 있는 거 아니야 생각하시는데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리고 wide hub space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타이어가 더욱더 옆으로 추출이 됩니다. 허용치 안에서 말이죠. 그래서 주행 안정감, 특히 코너링을 제공을 하고요. 전동식 power side step이 제공이 되네요. 오, 기대가 몹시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서밋은요, 동급 최고의 안정성 또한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분 smart cruise 시스템 다 아시죠? 정식 명칭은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 아이에이씨씨라고 합니다. 이 기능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돼서 운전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기능을 살펴보면요, 반자율 주행을 떠나서 그걸 포함이고요. 긴급 제동 보조 에이이비, 후진 경고음 시스템 에이브이에이에스, 차선 이탈 경고 엘디더블유 또는 차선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요. 후측방 접근 충돌 보조 알씨티에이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면요, 요 에이이비 기능 필요합니다. 얼마 전에 고령 운전자 분께서 운전하시다가 제동을 못해서 사고 난 경우 있죠. 미연에 방지를 해줍니다. 바로 그런 기능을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이제 편안하게 차를 믿고 드라이빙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유일하게 prime body가 국내에 몇 대 없습니다. 모하비랑 이 친구랑 몇 대가 더 있긴 한데 많이 없는 건 사실이죠. 그래서 보다 안전하고 강직한 프레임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굉장히 소프트한 서스펜션을 제공하니까 믿음이 갑니다. 실내 내장재의 컬러의 종류는요, snow beige 인테리어, 바로 이런 컬러가 되겠고 인기 많을 것 같아요. 나파 가죽이고요. 그리고 블랙 인테리어, 블랙 헤드라이닝인데 나파 가죽입니다. 휠은 이십 인치 파이브 포크 블랙 크롬 휠이 장착이 되네요. 자, 외장 컬러가 이렇게 총 일곱 가지가 제공이 되니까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끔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포콘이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월 이용료를 내시면 자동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날씨를 물어보거나 이런 것들이 편안하게 제공되는 거니까 이것도 별도로 알아보시고 도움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등장할 서밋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육천오십만 원의 고정 가격이 출발을 했습니다.
나머지 옵션들을 물론 다 넣게 되면 가격이 많이 올라가겠지만 저는 십이 점 삼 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 포함이고, 어, 뭐 블랙 퀄팅 인테리어 패키지 포함해서 아주 풍족한 럭셔리한 차량을 여러분들만의 차량으로 만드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되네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실물 보기 전에 이렇게 웹상에서 기본적으로 kg모빌리티 본사에서 제공되는 가격을 이렇게 제공을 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사전 예약하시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더보기에 천안 동남대리점 추천하니까 그쪽으로 문의하셔서 사전 예약 넣으시면 빨리 받아보실 수 있겠네요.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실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